여기는 우리 동네 여러분들한테 맛있는 집을 알려드릴게요. 한번 가보실까요? 오! 예, 사장님 하나 주세요. 네. 이거 먹어봤어? 안 먹어봤으면 말하지 말어. 장난 아니야 이거. 예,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뭐야 이거?
이것도 먹는 거야.
너무 야한데? 너무 쩍벌인데?
헐벗었어?
너무 쩍벌인데?
아, 봐봐. 이거를 얘를 어떻게 올리냐? 요렇게 올려주는 거야. 요렇게.
아주 그냥 일렬 종대로.
딱 요렇게 올려주고 이제 맥주 한잔 하면 돼. 찍었어?
음.
요렇게 먼저 이렇게 안쪽을 구워주고 요거를 굽다 보면 얘네가 요렇게 싹 이렇게 말리는 상황이 생겨. 그럴 경우에는 얘들을 요 등짝 요 부분이지, 요 부분을 가위로 요렇게 잘라. 그럼 얘가 쭉 펴져 이렇게. 그럼 더 딱 세밀하게 딱 구울 수 있는 거지. 이제 이렇게 다 익었단 말이야. 익었으면 딱 이 자태 봐봐. 이거 노릇노릇하잖아. 이거 딱 이러면 이거 밤 딱딱 뚝 딱 잘라. 그 다음에 치킨집 사장이 된 것 마냥 이렇게 다리 부분 딱 잘라주고, 그 다음에 요 날개 이렇게 싹. 이거 뭐야? 싹 싹. 우후.
큐.
요거 이제 딱 이제 먹어볼게. 요거 소주 없으면 못 먹거든. 요거 딱 일단 요거 딱 소주 한 잔을 해. 그래야 요게 맛있는 거야. 이게 요게 요 그대로 먹으면 되는 거야. 응? 이거 뼈도 그냥 아작아작. 요 그냥 아무데나 잡고, 응? 이렇게 아무데나 잡고 소금 딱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인싸들이 막 이렇게 음식을 먹으면 이것도 소개시켜주고 저것도 소개시켜주고 하잖아요. 하지만 양꼬치, 그 다음에 뭐 양갈비 막 이런 것들만 되게 주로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 중에 안 먹어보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매출이 여러분들한테 인싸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꼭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려요. 안녕.